긴 연휴가 끝나고 일상으로 돌아온 목요일 아침입니다. 현재 전국이 맑은 하늘로 출발하고 있는데요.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지역은 동풍의 영향으로 오전까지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서울 십삼 도, 춘천 팔 도로 출발하고 있는데요. 한낮에는 서울이 이십삼 도, 광주 이십오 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는데요. 동풍의 영향을 받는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 지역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오전까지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 밖에 경상 동해안 지역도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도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일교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제주도와 남해안, 경상 동해안 지역은 바람이 강하게 불겠는데요. 시설물 안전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전해상에서도 대체로 맑은 가운데 동해 전해상에는 구름이 많겠고 동해 앞바다에는 오전까지 비가 내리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 그 밖의 상에서는 최고 삼에서 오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곳곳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전국에서 구름이 많은 날들이 이어지겠고 금요일 밤부터 제주도를 시작으로 토요일에는 동해안과 제주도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환절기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긴 연휴가 끝나고 일상으로 돌아오면서 명절 후유증을 겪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가벼운 운동과 충분한 영양 섭취로 명절 증후군을 극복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